개신교는 기독교의 한 분파로 16세기 유럽에서 발생한 종교개혁을 통해 형성되었습니다. 개신교의 역사와 문화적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역사 종교개혁의 시작. 1517년 독일의 마르틴 루터가 로마 가톨릭 교회의 부패와 면죄부 판매에 반대하며 96개 조항을 발표하면서 종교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개신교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루터교와 칼빈주의. 종교개혁은 루터교뿐만 아니라 장 칼빈의 영향을 받은 칼빈주의와 같은 다양한 개신교 분파를 낳았습니다. 이들은 신앙의 개인적 해석과 성경 중심의 신앙을 강조했습니다. 영국의 종교개혁. 영국에서는 헨리 8세의 결혼 문제와 관련하여 로마 가톨릭 교회와의 결별이 이루어졌고 이로 인해 성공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이후 다양한 개신교 교파들이 형성되었습니다. 개신교의 확산. 17세기부터 18세기까지 개신교는 유럽 전역과 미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여러 개신교 교파가 생겨나고 종교적 자유를 강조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현대, 20세기와 21세기에 들어서면서 개신교는 세계적으로 빠르게 성장하였고 다양한 신학적 접근과 교파가 등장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8억 명의 개신교 신자가 있습니다. 문화적 특징. 성경 중심의 신앙. 개신교는 성경을 신앙의 최종 권위로 삼으며 개인이 성경을 직접 읽고 해석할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신앙의 개인화를 촉진했습니다. 예배 형식. 개신교의 예배는 다양하며 전통적인 찬송가에서 현대적인 찬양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설교와 기도가 중심이 되며 성찬식은 교파에 따라 다르게 시행됩니다. 사회적 참여. 개신교는 사회정의, 인권, 구호활동 등 사회 문제에 대한 참여를 중시합니다. 많은 개신교 교회가 자선활동과 사회봉사에 힘쓰고 있습니다. 선교활동. 개신교는 선교를 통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중요한 사명으로 여깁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선교단체가 활동하고 있으며 다양한 문화와 지역에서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교파. 개신교는 루터교, 감리교, 침례교, 장로교 등 다양한 교파가 존재하며 각 교파는 고유한 신학적 교리와 예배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개신교의 풍부한 문화적 표현을 만들어냅니다. 개신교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변화를 이끌어온 종교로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과 공동체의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